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최근에 제 친한 친구가 재미있는 게임이라면서 게임 하나를 알려줬는데 제가 요즘 그 게임에 정말 푹 빠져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근데 그 게임이 아직 베타 테스트 중이어서 접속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사람이 많으면 게임을 더욱더 즐겁게 할 수 있는데 사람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제가 같이 할 사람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 게임에 접속해주세요. 바로 레전다이노라는 게임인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그럼 제가 바로 게임 하면서 여러분들께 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꼭 접속해주세요. 와, 여러분 시작부터 정말 멋지지 않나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터치, 화면 터치하면 시작되고요. 오, 여러분 브금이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반가워, 숙제는 다 했니? 다 했다고? 그럼 신나게 모험할 시간이야. 네, 먼저 이 레전다이노는 공룡들이 1대1로 스킬을 사용하면서 붙는 배틀인데 제가 먼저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다양한 스테이지가 있는데 제가 요즘 깨고 있는 이 떠있는 돌로 들어가겠습니다. 떠있는 돌에서 여기 고로 탐험 시작! 떠있는 돌 7번째 지역. 여러분 브금이 굉장히 긴장되는데요. 프테라 주니어 등장! 제가 프테라 주니어하고 지금 전투를 해야 됩니다. 오른쪽 아래 보시면 스킬들이 있어요. 꼬리 강타도 있고 공격도 있고 방어도 있는데 먼저 공격을 해주겠습니다. 공격! 상대가 방어를 해서 데미지가 조금 적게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킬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턴에 한 번, 그리고 소울이 있어야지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를 굉장히 잘 써야 돼요. 다음 턴에 쓸 것도 좀 생각을 해둬야 되고 소울을 너무 낭비하면 안 되니까 방어나 공격을 적절히 사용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다음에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소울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겠습니다. 상대가 강공격을 했어요. 이게 스킬과 스킬을 합쳐서 더욱더 강력한 스킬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번엔 제가 꼬리 강타를 사용하겠습니다. 공격과 방어 외에도 이제 공룡마다 고유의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잘 사용해줘야 돼요. 이번엔 제가 스킬을 합치겠습니다. 공격과 방어를 합체! 하면은 카운터 스킬이 되는데 이 카운터 스킬은 방어도 하면서 공격도 함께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하지만 카운터를 사용하기에 지금 소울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공격하는 거를 대비해서 저는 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상대가 회피를 했네요. 회피. 상대 지금 HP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는 공격을 하겠습니다. 공격!
예, 여러분 이겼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네, 이제 탐험은 그만하고요. 와, 스테이지가 정말 많아서 스테이지를 깨는 재미가 있습니다. 정말 쏠쏠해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바로 아레나인데요. 이 아레나는 여기 이 레전드 다이노를 즐기는 유저들과 함께 1대1 배틀을 하는 장소입니다. 지금 시간이 그래도 꽤 늦어가지고 매칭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 매칭 되라. 아, 이번에 매칭 되면은 또 시청자분들에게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는데, 아, 매칭이 안 되네요. 네, 이기는 모습은 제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거는 이 레전드인데 보시면 여기 랭킹을 확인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주면 밑에 보이시나요? 제가 한 판 이겼는데 전세계 레전드 다이노 유저 32등입니다. 32등! 실화예요? <laughs> 저도 한 판 돌리다가 우연히 이겼는데 32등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 제가 딱 이겼을 땐 27등이었는데 지금 32등으로 조금 내려왔습니다. 지금 베타 테스트라서 유저가 조금 적은 편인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접속하신다면 마이린과 함께 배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보이는데 제 닉네임은 마이린입니다. 네, 마이린 여러분 꼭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아레나와 이 탐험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연구소도 있고요. 상점도 있고 다양한 아이템을 살 수 있는, 그리고 퀘스트 샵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퀘스트 샵은 아직 오픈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네요. 연구소에서는 일단 도감이란 게 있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공룡이 23마리인데 100마리는 넘는 것 같아요, 종류가. 근데 정말 다양한 종류의 공룡들을 이렇게 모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합을 해서 유물 같은 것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템들을 얻으면 좀 더 강력해져요. 인큐베이터가 있어요. 인큐베이터에서 알을 부화하면은 공룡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알이 있는데 저는 지금 2개의 알을 부화시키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따로 공룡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상점 가면은 여기 알이 있는데 여기서 보석 100개를 내거나 보석 900개를 내면은 바로 공룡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상점에서 사는 거는 기다릴 필요 없고 사자마자 바로 공룡이 나와요. 그러니까 좀 더 좋죠. 근데 보석이 들어간다는 점. 아, 그리고 이렇게 게임상에서 알을 얻는 거 외에도 공룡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스핀 메달인데요. 이 스핀 메달은 문방구에서 판매하는데 여기 있는 QR코드를 이 핸드폰에 딱 스캔하면은 스핀 메달에 있는 공룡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스핀 메달에서 정말 좋은 공룡 얻었는데 그 공룡으로 요즘 정말 하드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하지만 이 레전다이노 게임을 깔면은 이 메달을 딱히 얻지 않아도 그냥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전드 다이노에서는 starter pack을 구매하면은 따로 유희왕처럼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카드들도 있고요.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패드도 있습니다. 패드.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도 있어요. 이 레전다이노 한 판 꼭 해보셔야 돼요. 한 번 하면 진짜 여러분 푹 빠질 거예요. 여러분 꼭 접속하시고 마이린과 함께 게임도 한 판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이 게임에 길드가 추가된다면 마이린 길드도 만들 수 있겠죠? 아직 길드 없지만. 여러분, 이 레전다이노는 그냥 구글 플레이에 레전다이노 검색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꼭 다운로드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마이린과 함께 게임도 꼭 해봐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